여러분들이 그때 그 갑상선이 있었잖아요. 갑상선. 그래서 갑상선 약을 제가 끊으라고 그랬어요. 몸이 안 좋아지시니까. 먹어도 안 좋아지니까 어떡하겠어요? 예, 그 끊, 그냥 끊고 기도만 하자. 그 다 낫다 그러니까 다 낫구나 이랬는데 사실은 그게 지난주에 왔고요. 지난주에 온 거예요. 지난주에. 요게 진단서입니다. 진단서. 이게 갑상선과 콜레스테롤이 정상이 됐다. 그거 좀 간증 좀 해보세요. 간증 좀. 마이크 켜져 있어요?
네.
네.
네, 제가 갑상선하고 콜레스테롤은 좀 오래 먹었고요. 갑상선은 한 오 년 전부터 먹었는데 작년에 이유 없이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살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목사님이 갑상선 약을 한번 끊어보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끊으면 한 일주일 되면 몸이 너무 이상하고 힘들어요. 근데 끊고 나, 일주일 끊고 나서 목사님이 단에서 선포를 하셨어요. 갑상선이 다 나았다. 그래서 저는 어, 목사님 저 어떡하지? <laughs> 낫지도 않고 아직 피도 검사도 다시 하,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랬는데, 아예 목사님이 단에서 선포하셨으니 나을지어다 그렇게 믿고 갔어요. 그래서 일 년 지나고 근데 몸이 이상이 없어요. 약을 끊어도. 그래서 저기 한, 어, 이 주 전인가 피검사에서 결과가 나왔는데 콜레스테롤, 갑상선 모두 정상으로 나왔어요.
그 갑상선 약은 얼마나 먹었어요?
갑상선은 오 년 정도 먹고요. 콜레스테롤은 한 꽤 오래 어릴 때, 아니, 젊었을 때 먹고 끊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건 좀 됐어요. 근데 둘 다 정상으로 나왔어요.
자, 두통도 있었죠. 두통. 두통 이야기도 해보세요.
네, 두통도 있어요.
예.
네, 두통은 제가 좀 오래됐어요. 십 년 넘게 했는데 제가 두통이 있으면 한 삼 일 동안에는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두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작년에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뭘 해주냐면 지혜 있게 해달라고 안수기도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지혜가 있겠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두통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뜻과 제가 원하는 뜻이 틀리구나. 그래서 만약에 제가 두통을 갖고 있었으면 작년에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기 하나님께서 그 두통을 정말 깨끗하게 해가지고 지금은 약 안 먹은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두통약은 얼마나 먹었어요?
두통약 한 십 년 넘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두통약 십 년 넘게 먹어도 끊었다 이거예요.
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요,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그, 그, 저기 마이크 주시고. 예. 또 누구 할까요? 우리 한 번씩 한번 해보지 뭐. 예? 우리 황금희 권사님도 한번 나와보세요. 황금희 다 나오세요. 한 분씩. 예. 빨리. 예. 기다리네. 다 할 거예요, 다. 예. 예. 주여 순종케 하옵소서. 진짜로. 어? 예. 자, 우리 그, 그 저거 하세요. 저거 뭐, 아, 그 그때 그 남편, 예, 예, 그거 뭐 좀, 예, 예.
간증인데요. 저는 저희 남편이
이거 소리 좀 올려요. 거기 이, 이 권사님, 예.
삼 년 전에
괜찮아요. 예. 예. 아, 해주셔야지. 기다리는데. 예. 괜찮. 그것만 이야기해, 그럼. 저 힘들 때. 예. 근데 나머지 해줄게요. 예.
제가 그때 오 년 전에 비즈니스를 막 시작하고 일 년 있다가 저희 남편이 아파가지고 제가 가장 힘들 때 떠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날마다 정말 힘들고 그럴 때 하나님도 원망 많이 했지만 그 깊고도 높은 그 험한 산과 파도를 옆에 계신 목사님이 저한테 기도해 주시고 또 저는 목사님한테 제가 힘들다고 울고불고 난리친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밤에 이제 제일 힘들 때가 밤에 혼자 있을 때인데 집에 가면 집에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파킹롯에 그냥 혼자 차 안에 있다가 마당에 나왔다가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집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청해도 잠이 안 와요. 그러면 혼자 하나님 원망도 하고 그렇지만 저희 남편이 믿고 간 그 하나님이고 예수님한테 간다고 그랬으니까 저도 끝까지 그래야 되기 때문에 저도 그 예수님 손 꼭 잡고 그리고 기도도 하고 때로는 어, 우리 목사님 내 목자 맞나? 내가 이렇게 힘들고 너무나 힘든데 우리 목사님 잘 주무시고 계시겠지. 그랬는데 어느 날 새벽에 두 시, 세 시 됐는데 목사님이 어, 저한테 문자 주셨어요. 권사님 뭐하고 계시느냐고. 근데 그때 저는 정말 목사님이 그 문자 한 줄이 제게는 아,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저희 남편이 저한테 위로 주느라고 주는 그런 말씀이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위로 너무 많이 받고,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걸어오는 동안에 옆에 계신 목사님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됐고요. 그리고 저의 가장 큰 아, 믿음과 또 행복함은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그런 깊은 사랑과 또 헤아릴 수 없는 그, 어, 뭐라, 저에 대한 사랑, 그거로 제가 살아갑니다.
잠깐만 있어봐요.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날 새벽 두 시에 자고 있는데 갑자기 깨워주신 거예요. 주님이 음성이 들리더라고. 최 목사야 일어나라. 황 권사가 너를 원망하고 있다. 아, 진짜로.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낸 거예요. 권사님 힘내세요. 그랬더니 나 그러는 거야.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 좀 지나서 좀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이렇게 힘든데 우리 목사님 잘 자고 있겠지 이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문자가 딱 간 거야. 나 안 자고 있습니다. 권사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이 지키고 있고 그 말을 듣고 있다. 알려주신 거예요. 몇 가지만 더 이야기해요. 우리 교회 그 우리 교회가 이천십사 년도 부활절 날 이거를 산 거예요. 이천십사 년도에. 이천십삼 년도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날, 그때 우리 교회가요, 그때 미국 교회에 있었어요. 미국 교회. 근데 미국 교회에 있었는데 미국 교회에서 우리 식사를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차장에서 밥 먹었거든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 증인이 있어요. 다음 내년도 추수감사주일은, 내년도 추수감사주일은 우리 교회에서, 우리 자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했거든요. 그때 우리가 땅도 산 적도 없고 돈이 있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있었어요. 그때는. 그때 동네 사람들이, 그때 황 권사님이 저한테 이야기해 준 거예요. 그 이야기가 동네 소문이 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최 목사는 현실 감각이 없고 망상에 빠져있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마이크. 네?
그랬어요.
그랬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거야. 같이 저랑 둘이서, 저랑 둘이 간 게 아니라 다섯 분이 우리 중국을 갔어요. 우루무치. 우루무치 갔는데 마지막 날 우리 권사님이요, 호텔에서 못 내려오시는 거야. 올라가 봤더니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어. 눈이 돌아가시려고 그래. 그 그때 화장실을 못 가셔가지고, 원래 우리 권사님은 스타벅스 커피를 드셔야 돼, 매일. 못 드시니까. 거기 또 십 일 정도. 안수기도 받고 어떻게 됐어요, 권사님?
안수, 안수기도 받고 제가 나왔어요.
안수기도 받고 바로 뚫렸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고 역사해 주셨어요. 그죠? 제가 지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다 증인들이에요. 증인들. 우리 권사님은요, 그것도 이야기해도 돼요?
진짜.
치질도 사라지죠, 치질도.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해요. 감사해. 예.
그럼 이거 하나 증언할게요.
예. 네.
제가, 어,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집안 내력이에요. 죄송, 창피하지만, 그렇지만, 어, 수술하기도 그렇고 너무 힘들어서, 어, 어느 날부터 목사님이 기도할 때 대구서로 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다 남몰래 갖다 댔어요. <laughs> 그럼 그거밖에 없는데 진짜 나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윤진자매도 올라와 보세요. 윤진자매는 저랑 같이 사십 일을 같이 기도한 거예요. 윤진자매는. 그래가지고 어, 윤진자, 사실은 윤진자매 때문에 기도한 게 아니라 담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한 거예요. 담비가 정말 이, 완 천재잖아요, 담비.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달라고 사십 일 기도를 하는데 다리를 딱 봤더니, 근데 담비가 제 말을 잘 안 듣더라고. 네? 이게요, 순종을 해야 돼요. 시키는 대로 안 하면요, 안 돼요, 역사가. 그런데 갑자기 그날 반바지 입고 왔는데 다리가 시뻘건 거예요. 그 사진 있을 거예요. 파워포인트 열어보세요. 보이세요? 우리 저기도 보, 저기 띄워주세요. 거기도. 이게 지금 멀어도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 보면요, 빨간 게 톡톡톡 다 났어. 엄청 많이 났어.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우리 담비한테, 담비야 이거 날 거야. 그랬더니 담비가 뭐라, 담비 의사잖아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그랬죠. 그래서 봐라, 이제 내가 이제 안수기도 한다. 안수기도 하고. 근데 첫날은 제가 시키는 거 안 하시더라고. 또 안 났어. 그리고 다시 그거 다시 띄워보세요. 해서 지금 오늘 치마 입고 오셔서 이따 보시면 알 텐데 깨끗해졌어요. 본인이 좀 간증을 좀 하세요. 네, 여기 좀 오셔서 여기 여기 쪽으로. 예. 좀.
네. 저는 갑자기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열 곳이 다리에만 생기게 됐어요. 여름마다, 더울 때마다. 근데 그게 병원에 가도 햇빛 알레르기일 수가 없는 게 얼굴이나 다른 팔이나 모든 부위는 멀쩡한데 다리만 열 곳이 나서 매 여름마다 이제 시달렸었어요. 뜨겁고 열이 나고. 저희 엄마 아빠도 오늘 와 계신데 제가 항상 알로에도 바르고 진짜 약을 바르면서 너무 많이 고생을 했는데 이제 금요일날 이제 목사님이 그날 보신 날 기도하는 가운데 왜 이거를 매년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고쳐달라고 기도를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 가운데 목사님이 오셔서 다리를 얘기하셨는데 이제 저한테 이제 차가운 물에 삼십 분씩 담고 기도를 하라 그러셨는데 처음에는 저는 뜨거운 물로만 씻는 사람이고 그리고 찬물로 물에 담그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이십 년을 고통받고 이십 년을 얼음을 갖다 문지르려고 했거든요. 제가 저희 엄마가 아시다시피 얼음을 이렇게 물을 넣어서 그걸 문질렀었어요, 맨날. 그런데 너무 고통받는데 다 이제 기도를 해도 이거 시킨 대로 하셔야 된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일곱 번 담갔던 것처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리고 이제 담갔을 때 정말 저게 사실은 저 비포 사진보다 더 심해요. 실제로는 그랬었어요. 근데 저게 이제 칠 일째 되는 날 제가 너무 신기해서 가족들한테 사진을 보낸 건데 칠 일째 되는 날 열 곳이 자연스럽게 없어지고 항상 매년 없어질 때도 원래는 시커멓게 변하면서 없었는데 그런 거 없이 다 나았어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머님이 오셨으니까 그걸 증인을 해주세요. 증인 잠깐 나와보세요, 어머님. 예. 아, 증인, 증인해야 되니까 정말인지. 예. 어머님 저 어저께 저랑 같이 또 여기서 철야했어요. 열두 시까지. 예. 예. 그 어제 처음 봤으니 뭐, 예. 지금 뭐 올라오리라 생각도 못 하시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맞는지만 알려주시면 돼요. 어머님 여기 있으셔가지고. 예.
네, 정말로 어, 매년 여름이 항상 고생을 많이 했어요, 유진이가. 그래갖고 도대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병원에 가도 이게 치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알로에도 발라보고 이것저것 했는데 매년 여름마다 아, 막 너무 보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올라왔고 본인도 고통스러워했고 그래서 참 미안하면서 불쌍하고 그랬는데 정말 오늘 제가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정말 느, 느낌이 이게 눈으로 확증시켜 주시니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멘. 자, 함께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크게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다가 눈으로 봅니다. 가만히 있어봐요. 예. 우리 소피 권사님은 그때 우리 멕시코 같이 가서 거기 그 멕시코 사람이 귀신이 나갔어요. 귀신이. 나와보세요. 그럼 소피 권사님도. 예. 그 귀신 나가는 거 봤잖아요. 예. 안수할 때. 처음 봤대요. 태어나서. 우리 한번 맨날 보는 이야기니까. 예. 이젠 여기서도 막 나타나요. 예. 그래가지고요. 그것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시더라고, 저한테요. 예. 그것만 이야기하면 돼. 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어, 멕시코뿐만 아니라 선교 가면 저는 우리 목사님이 교회에서 볼 때랑 선교지에서 볼 때랑 너무 틀려요. 이렇게 안수기도를 하는데 멕시코 사람이 막 입신해서 뒤로 넘어가요. 그리고 귀신이 떠나고 이런 거 보면서 성경에서 바, 일, 글로만 읽었던 걸 눈앞에서 보게 돼서 저는 목사님 따라 선교 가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 지역에 큰 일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조금 더 할까요? 한 분만 더 할까? 한 분만? 우리 김경주 권사님 나와보세요. 김경주 권사님. 그거 저기 예수님 만난 이야기. 그 담비가 신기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빨리 그때 은혜 받아가지고 내가 기도해 줬어. 우리 김경주 권사님 우리 같이 기도하다가 아, 예수님을 만나신 거예요. 예수님. 그 우리 같이 기도하다가 그때 기도 가서 그때 그랬나요? 예. 그래가지고 예, 얼굴은 못 보고 예, 같이 이야기 좀 해주세요. 가운데서. 예.
어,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제가 이 교회 다닌 지 십일 년 됐습니다.
올려 이것 좀. 예.
근데 이제 해마다 저희가 이제 기도하러 저희가 가요. 가면 일박 이일로 해서 보통 기도를 열심히 밤에 기도를 하고 오고 그러는데, 예, 기도원에 다 같이 올라갔어요.
기도원 가서, 예.
그래서 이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다 놓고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제가 늘 의구심을 가졌던 게 뭐냐면, 제가 열심으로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맨날 저한테 보여달라고, 예수님 나 좀 보고 싶으니까 저에게 오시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도 꿈에도 안 보이고 생시에도 안 보이고 안 보여요. 그래서 물론 보지 않는 것을 믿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열심으로 믿고 열심으로 기도는 했지만 예수님을 뵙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기도를 다 같이 열심히 하는데 엎드려서 열심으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기도 다 끝나고 나서 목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제가 기도를 하는데 하얀 옷을 입으신 분이 제 앞에 딱 서서 계시는데 얼굴을 너무 보고 싶은데 얼굴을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그분이 누구예요? 왜 제 앞에서 하얀 옷을 입고 서 계시는데 얼굴을 보여달라고 그러는데 안 보여주신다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그분이 바로 목사님, 아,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을 제가 살아서는 볼 수가 없고 하늘나라 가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이거 영적 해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목사님께서 영적으로 정말 해석을 너무 잘해주시고 기도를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를 해주시는 우리 목사님, 하느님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하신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볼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볼 수가. 예. 한 김에 그, 이거 달라고 그러니까 올라오셔서 말씀하시고 하면 돼. 그러니까 오시라고요, 빨리. 그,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바로바로 순종을 좀 하셔야 돼요. 공황장애 없어진 거하고 아이 뚜렛 없어진 것 좀 이야기 좀 하세요.
아.
공황장애가 없어졌어요.
네, 제가 어, 한 이 년 전에 몸이 너무 아파서 네, 체력이 너무 고갈된 상태에서 병원에서도 치, 치료를 할 수가 없다고 손을 놓은 상태에 있어가지고 어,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했는데,
예? 기도받고, 안수 기도받고. 예. 다 못하는 정신과, 신경과 뭐 다 안 된다는 거지 뭐. 예.
근데 음, 목사님이 밤마다 기도해 주셔서
밤마다 해준 건 아니고 안수 기도하고 사라졌어요, 진짜로.
네, 그래서 공황장애 사라졌고, 저희 아들이 뚜렛 틱장애가 왔는데 그게 심하다 보니까 뚜렛 증후군까지 갔어요.
예.
그래서 그걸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부모 입장에서는. 어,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아이가 하나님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셨는지, 어, 이 교회를 이제 봉헌한다고 할 때 이 교회 설교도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우리 아들이 그거를 보고 자기가 게임기 사고 싶은 돈을 한 이삼백 불을 모았어요. 어, 잔디 깎으면서. 근데 그 설교도를 보더니 엄마 그러면 내가 이거 전재산 하나님께 다 드릴게. 근데 그게 이제 시발점이 돼서 씨를 먹게 됐어요.
그래서 봉헌기도 한 날, 예, 됐어요, 이제. 이 교회 건축 봉헌식 날 사라졌어요. 봉헌식 날. 우리 아들은. 어떤 분은 그 커지면 또 없어지는 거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믿으시면 그렇게 믿으면 돼. 왜 안 없어지냐 이거죠, 근데. 예. 그래서요, 오늘 뭐 더 하려면 더 할 수도 있겠죠. 더 왜 못하겠어요? 옛날에도 저 데이튼 오하이오 갔더니 하나님이 이경희 권사님한테 말씀을 전달해 주라고 또 그런 음성을 들리더라고요. 난 깜짝 놀랐어요. 예. 야, 하나님이요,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를 하는지요. 오늘 이 임진 자매님 보십시오. 사진, 사진을 아침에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정 목사님한테, 정 목사님 이거 띄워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띄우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바로 띄운 거예요. 방금 띄웠어요, 방금. 응. 나는 직접 봤으니까.